날마다 행복한 묵상 2022년 34번째 주, 오늘은 스가랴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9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일부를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9절과 10절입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16절과 17절입니다. 이날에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아멘. 자, 묵상 질문 1번입니다. 예루살렘에 오실 왕은 어떤 분입니까? 자, 왕이 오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는 공의롭다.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신 분이다. 그런 뜻이죠. 구원을 베푸신다. 모든 사람들을 어려움과 고통과 또 어떤 면에서는 그런 죽음에서 그를 살려내신다. 그런 의미입니다. 근데 그런 분이 어떻게 오시느냐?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신다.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복음서에서 여러 번 이렇게 언급이 되었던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왕인데 그 당시에 왕은 어떤 존재냐? 화려합니다. 그리고 왕은 말을 타고 당당하게 이렇게 입성을 하지요. 그 당시에 이 하나님이 오신다 그러면 그들은 또 그것이 구름 아니면은 바람, 이런 아주 기적적인 그런 요소를 가지고 등장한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오실 왕은 어떤 분이냐? 겸손의 왕으로 나귀 새끼, 아주 약한 그런 말을 타고 들어온다. 아주 연약해 보이는 그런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옵니다. 왜냐하면 그런 겸손하신 겸손의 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왕이 근데 오셔서 무엇을 하시느냐? 2번입니다. 왕이 오셔서 하실 일은 무엇입니까? 이 왕이 오셔서 할 일은 화평을 전하는 것입니다. 화평을 전하는 데 어떻게 하느냐?
병거를 다 끊고 말을 다 끊어버리고 활도 다 끊고 그리고 화평을 전할 것이다. 그래서 이 전쟁이 필요한 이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해버리고 그리고 진정한 평화를 누리게 해주실 것이다. 그런 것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평화를 어떻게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냐면 힘이 있어야 된다. 그 활이 있어야 되고 또 칼이 있어야 되고 말이 있어야 되고 병거가 있어야지 이 세상에 평화를 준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 것이죠. 우리 오실 예수님은 어떻게 세상에 평화를 주느냐? 겸손하게 낮아지셔서 그래서 거기에서 평화를 모든 사람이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어떻게 구원을 하시느냐? 그 구원은 다른 것이 아니죠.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지고 또 사람과 사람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두가 이런 평화를 이루어가는 것, 그 화평을 이루어가는 것, 이게 진정한 구원이죠. 어떻게 하면 되느냐? 겸손해서 낮아지면 된다. 우리 모든 관계들 속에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다 내어놓는 그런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서면 우리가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돼서 화평을 누리지요. 또 사람과의 사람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겸손하게 나를 낮추고 상대방을 존중하고 그렇게 내가 겸손의 자리에 내려가면 화평을 누립니다. 거기에 진정한 평화가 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런 모습으로 오셔서 진짜 평화를 이 땅에 전하시고 또 그렇게 평화를 만들어 가셨다. 그분이 이제 나귀 새끼를 타고 겸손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다. 그렇게 우리가 믿고 있는 것입니다. 자, 3번입니다. 왕이 오신 그날에 그의 백성들에게 일어나게 될 일은 무엇입니까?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는데 그 백성들이 어떠냐면 왕관의 보석같이 빛날 것이다. 왕관이 있는데, 그죠? 그 왕관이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 근데 그 중에 보석, 가운데 있는 보석, 제일 빛나는 것이죠. 그렇게 이 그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모셔서 그들을 아름답게, 빛나게 만들어 주신다. 그 말씀입니다. 어떤 인생이 정말 빛나고 아름다운 인생인가? 세상으로 적으로 이렇게 성공해서 뭐가 돈이 많고 그런 사람인가? 그렇지 않죠. 그럼 우리가 빌립보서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담아라. 그는 하나님이신데, 본체가 하나님이신데 종의 형체를 가져서 낮아지시고 죽기까지 하나님께 복종을 하셨다. 낮아지셨다. 그런 그를 하나님께서 높이셔서 모든 사람에게 영광을 받게 하셨다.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또 영광을 거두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낮아지는 그곳에 우리가 겸손해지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영광을 거두시고 그때 우리가 보석같이 빛나는 아름다운 존재들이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습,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 세상에서는 뭔가 이렇게 초라해 보이는 것 같고 뭔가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것 같지만 거기에 하나님께서 높이셔서 이 세상에 어떤 것보다 아름다운 그런 보석 같은 인생이 된다. 우리가 믿고 따라가는 예수의 길이고 그래서 우리가 기꺼이 낮은 자의 자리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날을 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마음, 그 마음을 따라서 오늘도 겸손하게 주님을 따르시고 또 우리의 사람들을 존중하며 그들을 섬겨가는 낮은 자세로 겸손히 이 하루를 살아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보석같이 만들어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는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겁니다. 평화를 만들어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그리고 한국 교회가, 교회 자체가 평화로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겸손의 왕으로 오신 주님의 길을 잘 따라가라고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꺼이 낮아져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보석같이 만들어 가시는 것을 경험하는 이 하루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